갖고 있어서 그렇게 꽁꽁 두라버 사슴발발 달려있어서 날려가지 않고 보안 디펜스 모드로 팽이하고 그런 거예요.
조상한테
그런 거야?
네.
침을 꿀떡하고 얘기하면 더 멋지겠어.
이, 이런 팔 이름은 오브이지스.
오버이지스?
네.
잠깐만 있어.
조금만 딱지해도
그러면 그러면 헤라클레스는 어떤 게 있어요?
아, 저기 어, 뾰족한 게 이렇게 움직여요.
움직여서 그게 움직이면 왜 움직여?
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와서 팡팡 부딪히다가 이렇게 박살내버려요.
그 어떤 기능이 있어? 움직.
어, 어, 가이스 파워하고 그리고 그리고 노파이킹하고 그리고 그리고요 어, 어 메송가다도요.
가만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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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고모.
방어력이 있어?
네, 방역이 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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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잖아요.
감.